조터뷰! 지금 이게 뭐하는 시츄에이션인가? 자, 여러분 오늘, 아니 잠깐만요. 아, 내가 이거를 하다 하다 우리가 이런 것까지 하네. 해야지. 아, 유튜버로의 길은 멀고도 험합니다. 아, 이게 뭐냐면요. 아, 우선 뭐 선공개 하시죠. 요즘에 핫 이슈, 핫 아이템! 바로 스타벅스! 레디백! 그것도 삥꾸로다가, 삥꾸로다가, 아, 제가 직접 공수를 했습니다. 직접 스티커 찍어가지고 직접 스타벅스 돌아다니면서 아, 이거를 구해왔습니다. 안녕하세요, 승희입니다. 와, <laughs> 거리에 지금 사람이 하나도 없고요. 지금은 네, 아침 여섯 시 오십팔 분. 왜냐면 이 레디백들이 재고가 지금 진짜 없는 걸로 네, 다들 잘 알고 계시잖아요. 아침 일곱 시 스타벅스 오픈 시간에 맞춰가지고 지금 제가 나왔습니다. 스타벅스가 어, 문을 열었어요. 문을 열었어요. 문을 열었어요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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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네, 스타벅스가. 우와. 안녕하세요. 아니, 이거 레디백 받으러 왔는데요.
레디백은 지금 재고가 없어요.
없어요? 오늘 안 들어왔어요?
네, 안 들어왔어요.
실패. 실패해요. 어떡하냐? 응. 이제 드디어 일곱 시 오 분이 됐네요. 여기가 저기 압구정역 있는데요. 사거리죠. 누구예요? 들어가 볼게요. 와, 있어요. 있어요. 누가 지금 받고 있어요. 있나봐요. 아, 레디백 받으러 왔는데.
교환만 해드릴까요?
네, 핑크색.
어떤 색으로 교환해드려요?
핑크색 있어요?
핑크색으로요?
막 있어요. 네, 감사합니다.
이게 지금 대박이에요. 아, 지금 아, 구했어요. 아, 기뻐요. 기뻐요. 와, 이게 뭐라고. 아, 진짜. 아, 우선 구했고요. 아, 이게 의외의 복병이네. 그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, 아, 이제 결론적으로는 두 군데만에 성공을 하긴 한 거네요. 네, 하긴 한 건데, 근데 운이 좋게 한 거죠. 네, 운이 좋게 한 거고, 그 이후에도 제가 지금 스타벅스 갈 때마다 물어보고 있는데 없어요. 없어. 어, 제 생각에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. 딱 그, 그, 그 약간 제가 득템한 그 지점이 약간 애매한 위치에 있어요. 이게 그 압구정역하고 학동역 사이에 누가 잘 안 가는 스타벅스야. 내 생각엔 그래서 좀 구할 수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또 해보고요. 아, 그러면 드디어 예. 유튜버들 다 하는 거 언박싱. 난 내가 이런 걸 하게 될 날이 올 줄 몰랐어. 해야지. 아, 근데 이거 너무 설레이네. 너무 설레요. 이건 나 진짜 와, 나는 이거를 있잖아. 어떻게 flex 해버릴 거냐면 이거를 그냥 이렇게 찢어버릴 거야. 찢어버릴 거야. 찢어버릴 거야. 아주. 아이씨, 기분이 너무 좋다고. 아, 이게 지금 아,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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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루뚜루뚜. 박스 한 번만 주시면은 박스에 주의사항이 좀 써있더라고요. 제가 주의사항을 안 읽어드릴 수가 없네요. 본 제품은 개봉한 이후에 교환 반품이 불가하고요. 특히 보호 필름이랑 손잡이 커버가 제거된 경우에 교환 반품이 불가하고, 제품 수령 후 반드시 보호 필름 및 손잡이 커버를 제거하지 않은 상태에서 불량을 체크를 해보라고 합니다. 네, 아, 본 제품 소재 특성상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. 아, 뒤에가 이 소문이 무성한 이 밴드. 네, 네, 네. 이거는 다른 캐리어에 이렇게 걸 수 있도록. 네. 이 근데 이거를 이렇게 손잡이로 들으라는 건 아니고, 아, 짱, 아, 쫀쫀하다, 쫀쫀해. 어, 우선 쫀쫀해요. 다른 캐리어에 걸칠 수 있는, 네, 시스템이 되어 있고요. 우선 이 스티커를 제거하지 말고 불량인지 보라 그랬으니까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네. 아, 이거 근데 내가 몇 개 봤는데 진짜 기분 좋겠더라. 아, 이게 디테일이 살아있어요. 여기를 쏙 빼면은 딱 뜯을 수 있어요. 우선 열어서 불량인지 아닌지. 네. 이쪽에는 네, 보호 비닐이. 네. 어, 근데 이 안쪽에 로고 좀 보세요. 네. 로고. 아, 예쁘다, 예뻐. 자, 그리고 반대편 수납할 수 있는 이 공간에는 이렇게 자크가 하나 있고요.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미니 그냥 그 캐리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여기 또 보호 비닐.
네? 네? 아, 근데 제가 되게 이제 마음에 드는 부분은 사실은 보시면 이런 자크 있죠? 이 자크에까지 중요한 거는 또 로고가 있고, 그 다음 이것은 플라스틱으로 네, 잘 되어 있습니다. 네, 플라스틱으로. 네. 그 다음에 또 특이점이 이 측면까지. 아, 이거 이거 아 이거 이거 내가 뜯게 된다. 뜯어버리자. 아, 기분 좋다. 아, 기분 좋다. 만져보자. 만져봐야지. 만져보면 오오오오 약간 약간 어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? 투명 스티커가 붙어있는 느낌? 이거 때타지 않겠지? 이거 문질러 보자. 지워지거나 때타지 않겠지? 이게 얼마 없다 그러니까 이게 막 갖고 싶은 막 그 마음? 약간 허니버터칩 처음 나왔을 때 막 편의점 돌아다니면서 막 사는 그 리미티드를 나만 가졌다라는 그 느낌? 아, 네, 그런 기분을 좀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러면은 어, 기본적인 크기, 크기를 제가 한번 알려드릴 텐데, 지금 제가 한번 제 얼굴 옆에 이렇게 한번 네, 대볼게요. 얼굴 옆에. 네. 제 얼굴 두 개만 하죠? 제가 이제 작은 얼굴은 아니고 두 개만 하고, 제가 이제 여자 손 기준 어, 그냥 평균적인 손이에요. 네, 왜냐면 키도 평균이기 때문에 어, 이 가로가 한 한 뼘 반 정도, 한 뼘 반 정도, 한 뼘 반 정도. 세로가 아, 한, 한 뼘 정도, 한 뼘? 네, 이 정도, 네. 그리고 사실은 그렇게 큰 크기는 아니에요. 그렇게 큰 크기는 아니고, 두드려 볼게요. 아, 근데 이제 제가 조금 아쉽게 생각하는 거는 조금 이런 거 아시죠? 여기가 조금 어, 가볍고 쫀쫀하지 못해서 짐을 오히려 조금 넣었을 때, 조금 넣었을 때 이 약간 이렇게 무너져서 아구 안 맞는 기분 어떤 느낌인지 알아요? 이게 좀 일부러 이렇게 하는 겁니다. 네. 일부러 한 건데 약간 여기가 이렇게 그다지 이렇게 쫀쫀하지 못해서 네, 이렇게 좀 그 기본 정보 뭐 몇 센치고 이런 거는 뭐 많이 나와 있으니까 본격적으로 짐을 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까지 들어가는지. 한 일박 이일 기준으로 어 좀 짐을 한번 좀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, 음, 뭐 출장용 뭐 정장을 하나 입었고, 그 다음에 네, 파우치, 화장품 파우치 여성분들 좀 네, 큰 걸로 준비했어요. 하나 넣어보고요. 그 다음에 여벌 옷, 뭐, 뭐 기본 티에 반바지 정도. 그리고 밤에 추울 수 있으니까 청자켓에다가 추리닝, 네. 그리고 이 샌들, 네, 한번 넣어볼게요. 들어갈까? 근데 생각해보면 꽤 많아. 아, 이거를 와, 우선 넣어볼게요. 우선 넣어볼게요. 이거를 여기다가 넣고, 이 바지가 좀 크니까 여기다가 다 찼어. 어떡해 어떡해, 다 찼어. 오, 어떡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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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어떡해. 오, 이거 들어갈까? 오, 이거 진짜 아빠의 도전인데? 따란 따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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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오, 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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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
된다! 된다! 자, 그림 있는 부분이 위에 부분이에요. 또 열 때 <laughs> 거꾸로 열어가지고 우다다닥 쏟아지지 않게. 어, 그러니까 이렇게 오히려 진짜 짐을 더 많이 넣었을 때는 이게 훨씬 쫀쫀하고 안전해요. 아, 아, 이게 최대 사 킬로그램까지, 네, 사 킬로그램까지, 네, 넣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완성! 진짜로 여행 가는 기분 좀 내보게 이 레디백에 이 진짜 기능에 충실해서 한번 캐리어에 꽂아서 기분이나 내봅시다. 여기서 네. 지하에서 떠나는 여행 가보죠. 결론! 결론은 아, 우선은 저는 되게 잘 쓸 것 같아요. 저는 왜냐면은 직업 특성상 지방 출장이, 당일치기 지방 출장이 되게 많아요. 겉옷이랑 화장품 파우치랑 뭐 충전기랑 뭐 물 한 병 정도 좀 넣어서 이렇게 뭐 들고 다니기도 좋고. 근데 아, 저처럼 사는 사람 잘 없지 않나요? 저처럼 막, 막 당일로 울산 갔다 오고 막 부산 갔다 오고 이런 사람. 아, 그래서 사실은 조금 여행용으로는 좀 그럴 것 같고, 근데 주말에 피크닉용으로는 진짜 쓰기 좋을 것 같아요. 우선 뭐 색깔도 너무나 화사하고, 사실은 핫한 아이템이니까 들고 한강 가면은 뭐 한 방에 뭐, 네, 시선 강탈이긴 하죠. 네.